주시고요. 11월 아마 상품 전략 라이브는 오늘이 첫 방송입니다. 보험명의 정닥터 인사드리고 두 가지만 빠르게 전달 내용 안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는요, 많이 아마 놀라실 수 있는데 자꾸만 좋아지는 거죠. 뭐냐면 10년 고지형 유병자 상품이 출시가 되는데 보험의 꽃이라고 하는 보장의 최고의 보장 자산이라고 하는 질병 후유 장애가 1억 원이 들어갑니다. 설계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신상품이 좀 있어요. 신상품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만 좀 전달해 드릴 건데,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한화생명 질병후유장애 1억 원이 좋아진 부분은 뭐냐면 10년 건강할인형 상품이 출시가 됐기 때문에 유병자 분들 중에서도 혈압약이나 당뇨나 약을 드시는 분들 있지요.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이나 이상 유무가 있는지 검사 받으러 다니시는 분들 있죠. 자, 한화생명의 질병후유장애 1억 원은 11월 달에도 기대가 됩니다. 설계를 해봤거든요. 40세 남성 혈압약만 드시는 남성분이신데요. 보험료가 90세 만기 질병후유장애 1억 원 45,000원입니다. 연령마다 설계를 다 만들 거예요. 상담은 정닥터에게 주시면 정닥터가 전화는 100% 다 받습니다. 보험료는 줄여드릴 거고 보장 자산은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오늘 방송에서 짧게 두 가지만 말씀드린다라고 했는데 두 번째는 뭐냐면 라이나생명의 상품 개정입니다. 질병후유장애는 당연히 모든 회사가 누적을 보거든요. 자세한 건 문의를 주시면 개별적으로 가입 내역 확인해서 얼마까지 심사되고 가입되는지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화 100% 다 받으니까 입사 상담이나 또 보장 분석 혼합설계 상담이나 여러분들 무료입니다. <laughs> 연락 주시면 제가 전화 받을 거고요. 화면 바꿔서 신상품 안내 드릴게요. 자, 뭐냐면 지금 라이나가 100세 만기로 상품 개정돼 가지고 판매된 지가 몇 달밖에 안 됐는데 10년 할인형이 나오고 부정맥도 판매하고 간병인도 판매하고, 이게 여러분 실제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라이나가, 자, 상품 이름은 다들 인식 좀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아요. 라이나 생명의 새로 담는 건강보험 플러스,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중요한 부분만 좀 찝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 잘 보이시죠, 여러분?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라이나생명의 건강보험 플러스 먼저 특징을 말씀을 드리면 블루와 골드 이렇게 좀 나뉜다라고 보시면 돼요. 나이에 따라, 가입 나이에 따라. 그 다음에 라이나생명이 잘 보시면 원래는 갱신형 위주로만 보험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355도 출시하고 3텐호도 출시하고 이렇게 유병자 상품은 치료나 투약은 고지하는 거 아닙니다. 입원이나 수술만 묻는 거거든요. 그 다음 표준체가 보통 5년 고지라는 거고 우량체는 10년 고지기 때문에 병원 가신 적이 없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우량체로 보험료 할인을 많이 받으셔야만 하세요. 라이나생명의 신상품은 블루와 골드로 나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나이에 따라 블루는 40세까지 납입 면제도 괜찮고요. 감액도 없습니다. 감액 기간 없습니다. 40세 이상은 골드로 들어가는데, 자, 그러면 여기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납입 면제와 감액 유무가 다르죠. 자, 먼저 이제 뭐 상담을 받아보실 필요가 있겠어요. 보험료를 27%나. 원래 라이나 생명은 3호도 많이 판매됐잖아요, 여러분. 자, 그런데 11월부터 10년 고지하는 상품이 나오면서 보험료를 여러분 이렇게 크게 할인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담을 꼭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신규 담보로는요, 읽어드릴게요. 부정맥 들어가죠. 대상포진 통풍 들어가죠. 독감 들어가죠. 뭐 보장이 작아도 회사마다 찢어내면 다 보장 자산이 됩니다. 자, 보험료 납입 지원도 있고 암에 대한 통합, 요거 조금 관심 있으실 것 같기도 해요. 암에 대한 통원이랑 암에 대한 통원 시 발생할 수 있는 숙박비라든가 교통비라든가 이런 것들 지원받는 거. 라이나생명의 신담보, 여러분 간병인이 역대 최대 보장으로 출시합니다. 보장 금액이 제가 그냥 말로 설명드리면 간병인 사용 21만원, 라이나생명. 요양병원 간병인 사용 7만원. 라이나생명. 자, 설계 받아보실 필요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종합병원 입원이라든가 1인실, 3인실 입원이라든가 100세 만기로 어떻게 더 싸게, 왜냐하면 10년 할인형이기 때문이에요. 자, 먼저 포인트 좀 찝어드리면 암은 통원치료를 많이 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설계해보시란 얘기고, 자, 보험료가 몇백 원 수준인데 종합병원이나 상급종합병원을 포함해서 여러분 입원 많이 하시죠? 입원 많이 하시죠? 자, 살면서 종합병원으로 우리가 입원 많이 하죠? 자, 그런데 종합병원에서 입원하면 405만 원을 보장받을 수가 있는데 보험료는 몇백 원, 몇백 원. 자, 가성비이기 때문에 이게 뭐 메인은 안 돼요. 보험료를 뭐 몇만 원 이렇게 납입하면서 보장받는 특약은 아니에요. 다만 보험료가 뭐 몇백 원 아니면 뭐 1,000원, 2,000원 이 정도 된다라고 하면 한번 관심은 가져볼 수도 있는 특약이라고 생각은 들고, 뭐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설계를 아직 안 해봤기 때문에 실제 보험료가 뭐 1,000원인지 2,000원인지 몇백 원인지는, 근데 제 느낌에는 엄청 쌀 것 같아요. 자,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중요한 포인트만 찝어드립니다. 자, 6인실이나 1인실, 3인실이나 이거는 이제 상급종합병원에서는 1인실, 2인실, 3인실의 입원이 좀 늘어나고 있다. 이런 설명을 좀 해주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1인실이나 2인실이나 3인실이나 이런 거를 뭐 체증형도 있고 입원 일당을 준비하자 뭐 이런 내용인 거고요. 자, 간병인도 라이나생명은 21만원, 요양병원도 간병인을 7만원, 라이나생명 신상품 되겠습니다. 7대 다빈도 생활질환, 고혈압, 고지혈, 당뇨, 대상포진, 통풍, 부정맥, 독감. 괜찮죠? 자, 보험료가 저렴하다고 하니까요. 2만원대로 고고당에다가 대상포진, 통풍, 독감 다 넣어서 요거는 팔린다라는 거에 저는 베팅하겠습니다. 이건 팔린다. 만약에 이거를 개별적으로 다 가입하면 보험료 엄청 비싸잖아요. 그냥 하나로 이렇게 딱 준비해 놓으시면 고혈압, 고지혈, 당뇨는 최대 2,500만 원, 대상포진, 통풍 각각 100만 원, 독감 20만 원, 부정맥 500만 원, 요구성은 팔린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참고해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자, 라이나생명 신상품 어무디 수술비 보험료는 더 낮춰서 10년 할인형입니다. 여러분 꼭 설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자, 이제는 라이나생명도 뇌출혈이 아니고 심근경색 아니고 뇌혈관 진단비입니다. 허혈성 진단비입니다. 자, 보험료 되게 궁금하실 텐데요. 상담 좀 받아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10월 달이 지나고 이제 11월 달 상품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데 오늘 상품 전략 방송은 첫 방송입니다. 제가 하나생명하고 라이나생명하고 이렇게 두 개 회사 소개를 좀 해드렸고요. 자, 라이나생명 신상품 건강플러스 블루 알릴르무를 보시면 10년 이내에 두 가지만 물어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입원 여부하고 수술 여부만 물어보게 되어 있습니다. 통원치료나 투약은 고지 의무가 없습니다. 만약에 10년 이내에 입원 수술이 없는 분들은 건강 할인형으로 보험료를 많이 할인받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건강플러스 블루로 설계를 해봤더니 40세 남자가 통합제자리암 통합경계성 종양이 9천만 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 850원입니다. 자, 보험료가 더 낮아진 11월 달입니다. 우리가 대장 용종이나 뭐 대장 폴립 선종이나 아니면 생식기 쪽에 난소나 전립선이나 방광이나 또 여성분들 젊으시면 자궁 난소 뭐 생식기 쪽 유방, 갑상선 이런데 세포에 이형성증이 있는데 이게 만약에 조직검사 결과상 암이 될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 유사암으로 분류하는 것들이 꽤 많아요. 1,000만 원씩 보장을 최대 9천만 원 받을 수 있는데 보험료가 얼마입니까, 여러분? 100세 만기 너무너무 저렴하죠. 많이 안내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암에 대한 직접 치료라든가 보험료가 많이 인하됐기 때문에 10년 할인형 꼭 설계 받아보시고 40세 여성도 보험료가 1,610원밖에 안 합니다. 10년 이내 수술 입원력 없는 분들은 10년 할인형 꼭 알아보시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2천만 원은 없어졌지만 우리에겐 아직 9천만 원은 남아 있습니다. 제자리암 4천, 경계성 5천, 통합제자리암 경계성 9천만 원 남아 있습니다. 자, 오픈 채팅방 정닥터닷컴 지금 들어오시면 비번이 없습니다. 제가 관련된 매일매일 알려드릴 소식들 이 오픈 채팅방에다가 제가 직접 알려드릴 거고요. 상담이나 또는 입사나 이런 거 필요하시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100% 제가 다 받습니다. 혹시 제가 못 받으면 문자 남겨드리거든요. 그래서 설계사님들 중에 혹시라도 DB가 없어서 일을 못 하시는 분들, 그런데 혼합설계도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 이러신 분들은 정닥터닷컴 플랫폼이 이미 있거든요. 그 내에서 상품을 딱 찾아서 고객님한테 어떤 상품을 알아보시는 건가요? 혹시 이런 상품을 알아보시는 건가요? 물어볼 수 있고, 또 요즘에 AI가 워낙 혁신적이기 때문에 AI 상담법을 배우시게 되면은 상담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걸 이제 트레이닝 받는 거죠. 자, 입사 상담이나 보장 분석이나 설계 문의는 정닥터에게 직접 하시면 돼요. 자, 구독자 10만 명은 모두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통합 제자리암 4천만 원, 통합 경계성 종양 5천만 원 아직도 가능하죠? 보험료 좀 인하해서. 자, 쭉 내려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방송을 마칠 건데, 한화생명 좀 가보겠습니다. 한화생명 신상품이거든요. 자, 한화생명도 최초로 질병후유장애 1억 원을 더 깎아드립니다. 10년 할인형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거 좀 설명을 드리고 방송은 좀 일찍 마치도록 할 거고, 아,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왜 지금 통합 제자리암이나 통합 경계성 종양을 지금 왜 꼭 준비하셔야 되냐면, 지금은 내가 가입한 시점이고 5년 후 10년 후 살다가 유사암이 진단되는 시점이 올 텐데 질병 분류 체계는 바뀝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일반암을 가입해놨는데 그게 일반암이 평생 일반암이 아니고 5년 후 10년 후 20년 후 유사암으로 변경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 모르면 못 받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도 바뀌지만 세상 다 바뀌지만 질병 분류 체계도 변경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일반암인 줄 알고 보험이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5년 후 10년 후 20년 후 그게 유사암으로 변경된 거예요. 의학기술이 발달함으로써, 그 다음에 암에 대한 검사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발달을 하면서 너무나 쉽게 유사암을 발견해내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통합 제자리암이나 통합 경계성 종양은 반드시 준비를 하시면 좋습니다 라고 다시 한번 <laughs> 강조를 해드리고요. 자, 이 관련 자료가 수백 장 있습니다. 수백 장. 그만큼 분쟁이 많다는 거예요. 암은 인보험에서 절대 비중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유사암이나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잘 몰라서 청구 안 하시는 거지, 알면 가입을 안 하실 수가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질병 후유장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질병 후유장애를 1억 원을 판매한 적이 없어요. 자, 한화생명의 질병후유장애 1억 원은 11월도 그대로 가는데 중요한 건요, 상품 이름이에요. 라이트 3테노 간편건강보험이 출시가 됐는데 쉽게 얘기해서 더 깎아드립니다. 더 할인해드립니다. 이런 건데 이거 여러분 유병자 맞나요? 유병자 맞나요? 유병자 맞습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 질병후유장애 1억, 최소보험료 2만원부터예요. 자, 2대 진단이라는 건 뭔가요? 뇌혈관 질환의 진단비, 허혈성 심질환 진단비잖아요. 자, 보험료를 오히려 더 인하하는 하나생명 되겠습니다. 11월 달에는 한화생명이 신규 특약이 탑재가 되는데 훨씬 더 이제 공격적인 한화생명이네요. 2대 진단 보험료 인하 설계 받아보세요 꼭. 와, 대박. 와, 이건 당연히 여러분 보험료 줄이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당연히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 저렴한 보험료로 가입하는 거 중요하고요. 더 중요한 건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를 어떻게 하면, 무슨 검사를 하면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느냐, 이런 설명이나 자료도 중요한 거예요. 저희가 이게 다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 신규 특약이 들어가는데 한화생명입니다. 중입자 방사선도 11월 달부터는 탑재가 됩니다. 전이암 C77이죠, 여러분. 림프전이 C77이죠. 진단비가 탑재가 되기 때문에 갑상선암에 대한 어떤 문의가 있고 좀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도움이 될 거다. 한마디로 전이암 진단비와 중입자가 신규 특약이 탑재가 되는 하나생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진짜 보장 금액이 맞다면 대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laughs> 왜 대박이냐면, 자, 우리가 갑상선암 림프전이, 갑상선암 림프전이, 유방암 림프전이, 유방암 림프전이 항상 단골 메뉴 아니겠습니까? 자, 만약에 갑상선암 림프전이도 5천만 원을 보장을 해주는데 보험료를 정말 이렇게 받으면 이건 여러분 대박 아니겠습니까? 자, 도대체 이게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저희도 설계해서 약관 찾아서 자료를 정닥터닷컴에 올려드리고 할 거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문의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한화생명이 당뇨병 진단특약을 출시한다고 하는데 당뇨 수치에 따라 보장 금액이 달라지네요. 단계별로 당화혈색소 6.5부터 설계 받아보실 필요 있겠죠. 자, 암에 대해서는요, 분리심사라기 때문에 실제 암은요, 뇌혈관이나 뇌졸중, 심근경색, 허혈성 진단비는 안 무섭습니다. 기왕증이 있다 하더라도 비싸게 하지 마시고 표준체로 인수를 받아주니까 심사 좀 넣어보시고요. 고혈압, 고지혈, 당뇨 마찬가지고 연계 없습니다. 암에 대해서 일반암, 뭐 유방암을 포함한 생식기암 분리해가지고 설계할 수 있는 회사가 또 하나생명이거든요. 자, 한도도 중입자 5천만 원, 전이암 5천만 원 괜찮습니다. 자, 약물치료 방사선 7천만 원 한도 크게 들어가는 겁니다. 일반암 1억 원 한도 크게 들어가는 겁니다. 분리심사고요. 하나생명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요건 이제 설계를 받아보셔야 되고, 자, 후유장애가 한화생명이 3테노 고지로 1억 원이 들어가네요. 자, 요것만으로도 역시 여러분들 좀 많이 상담 받아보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진짜 <laughs> 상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바빠요. 그래서 자, 아무래도 이제 가입자분들이 가입하신 어떤 기계약 내용만 그건 먼저 고객님 이런 보험은 이런 내용인데 잘 알고 계셨습니까? 부터 상담이 이제 여러분 시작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시청하시는 혹시 설계사님들이거나 있으시거나 아직은 설계사가 아닌데 내가 영업 쪽으로는 잘할 자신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관련된 저희가 설계나 자료는 정닥터닷컴에 엄청나게 많아요. 매일 이 시간에도 만들고 있고 만들어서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고. 자, 그러니까 고객님들에게 보험을 판매하는 거잖아. 위험을 돈으로 사고 위험을 돈으로 판매하는 건데 이게 의학적인 지식, 법률적인 지식, 이게 약관에 어렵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런 것들을 배우셔야 되는데 이론적으로는 백날 배워봤자 도움이 안 돼, 안 돼. 내가 아무리 눈으로 봐도 안 돼요. 직접 해봐야지. 그래서 100% 인디비를 제공함으로써 트레이닝을 할 거예요. 고객님들한테 다 물어볼 거예요. 설계사의 상담이 어떠셨습니까? 설계사가 카톡을 죽었다 깨어나도 안 보지 않습니까? 아, 이거 왜 이렇게 설계사가 답장을 안 해요? 아, 이거 그냥 함흥차사야. 카톡을 읽지를 않아. 설계사가 전화를 안 받아. 자, 엄청 많아요. 왜? 자신 편한 대로 영업을 하니까. 자, 설계사가 그러니까 고객들 원래 만나면 상담할 때 고객님이 이거 너무 좋은데요? 저 이거 가입할래요? 라고 하는 게 제일 힘든 거예요. 그렇게까지 만드는 과정이 제일 힘든 거야. 근데 상품도 많고 설계도 많고 자료도 많은데 이해시키기 힘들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건 트레이닝인데, 그러니까 지식만 갖고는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 인디비를 들여서 트레이닝을 해서 만들어 나갈 건데, 정닥터 직속 팀입니다. 일 엄청 많이 하는 거 당연한 거고, 중요한 건 여러분들보다 제가 훨씬 더 일 많이 하니까 제가 많이 잔소리를 합니다. 자, 상품이 워낙 많아요. 지식도 워낙 방대합니다. 배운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업데이트가 돼요. 손해사정사 몇십 년 하신 분들도 모르는 거 많아요. 진짜예요. 자, 그래서 계속 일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론과 실무는 다릅니다. 자, 현장에서 바로 할 수 있게끔 온라인 DB는 즉시 인디비로 드릴 거고, 자, 문자는 어떻게 보내느냐, 카톡방은 어떻게 만드느냐, 고객님 도대체 뭐가 마음에 안 드세요? 제가 뭘 어떻게 해드리면 저에게 상담 받으실 거예요. 제가 뭘 어떻게 해드리면 저에게 가입하실 거예요. 제가 설계는 이렇게 맞춰드리고 저렇게 맞춰드리고 다 이미 자료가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공격적인 마인드로 영업을 하면 될 가능성이 있고, 소극적인 마인드로 하면 평생 그 모양 그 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입사는 제가 직접 받습니다. 상담도 제가 직접 전화 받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여러분.